예, 오늘 밤새게 할 거니까요. 저녁 이후에 그렇게.
환경운동연합에서 4대강을 지키기 위해서 여러분의 힘으로 아마 여기까지 왔다고 생각하는데요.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있습니다. 김종남이라고 하고요. 워낙 잘 아시죠? 4대강 문제. 그리고 한두 번 가보셨죠? 현장에. 공사 현장에 안 가보셨어요? 그러면 제가 몇 가지 좀 설명을 드려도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 지루하게 다시 얘기하지 않는 것이 될 수 있겠네요. 예, 그 목차는 뭐 4대강 사업 정부가 왜 하는지, 쟁점과 문제점 뭔지, 착공 후에 강이 어떻게 달라졌는지, 그리고 시민사회들이 어떻게 활동을 했었고 결과가 어땠는지, 물론 뭐 다 아시겠습니다만 현재 상황에서는 4대강 사업 저지운동은 현재 상황에서는 사실상 계속 가고 있기 때문에 실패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만, 어쨌거나 지금 현재 상황과 향후 활동 어떻게 할 것인지 이렇게 얘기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부가 뭐 때문에 하는지 잘 아시죠? 가뭄, 홍수 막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4대강에 물이 썩었다, 생태계도 다 죽었다, 그래서 살리겠다라고 하는 내용이죠. 그리고 많은 국민들이 놀 데가 없어서 다 해외를 나가고 있으니까 그것을 수상 레저나 문화활동을 할 수 있는 공간들을, 소위 친수활동 공간들을 많이 만들어주겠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실물 경기가 침체됐으니 그것을 30여만 개의 일자리를 만들어서 만들겠다라고 하는 거고, 4대강 살리기를 통해서 국토를 재창조하겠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추진 과정은 여러분 너무나 잘 아실 거라서 다시 뭐 길게 말씀드리지 않겠는데, 2008년도 그 이명박 대통령이 당선되고 난 이후에 4대강 사업과 관련해서 한국형 녹색 뉴딜 사업으로 얘기를 하고, 2009년도 6월 8일 약 6개월 정도에 걸쳐서 4대강 공사 마스터 플랜을 확정을 합니다. 보통 이런 국책사업의 마스터 플랜을 확정할 때는 한 1년 정도의 기간을 거치고 만드는 데만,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여러 가지 문제가 없는지를 여론을 조정하는 과정, 그리고 관련돼서 각각의 법적 절차를 이행하는데 한 1년 정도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런데 이명박 정부가 4대강을 추진을 하는 데 있어서 6개월 동안 마스터 플랜을 확정했고, 그리고 이어서 6개월 동안 모든 법적 절차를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나서 11월 22일 날 본공사 착공을 하지요. 사업 목표는 물, 물이 부족하니까 확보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13억 톤을 증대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16개의 보와 준설을 통해서 그리고 3개의 댐을 건설을 하겠다라고 하는 거고, 96개의 농업용 저수지를 통해서, 농업용 저수지는 뭐예요? 농사를 짓기 위해서 물을 대려고 하는 건데 이게 하천 유지용수를 공급하기 위한 사업으로 확대를 합니다. 그래서 전체 4대강에서 13억 톤의 물을 확대하겠다라고 하고 있는 거고, 물이 늘어나는 만큼 사실상 4대강에서 중요한 지점에서 홍수들이 나니까 그 홍수의 양을 지금 9억 톤 정도로 보고 있고, 이거를 이제 홍수를 예방해야 되니까 어떻게 해요? 바닥을 파고 제방을 높여서 홍수를 예방하겠다라고 하는 그 계획을 갖고 있는 겁니다. 수질 개선과 생태계 복원과 관련해서는 지금 먹고 있는 물이 너무나 더러우니까 그 물의 수질을 개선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2012년까지 BOD 그 3ppm이면 2급수 수준인데요. 요거를 86%까지 올리겠다라고 하는 거고, 2008년도 현재 76%였습니다. 약 10%의 수질을 개선하는데 굉장히 많은 돈을 쓰겠다고 한 일이죠. 그리고 그걸 하기 위해서는 하수처리 시설이나 생태하천 조성 같은 것들을 통해서 수질 개선 그 사업들이 필요했던 거고, 사업 예산은 여러분들 잘 아시는 것처럼 22조 2천억인데, 원래 이명박 대통령이 4대강 사업의 전신인 한반도 운하를 한다고 했을 때 12조였고요. 그게 4대강 정비 사업이 됐을 때 약 2조 원 정도가 늘어난 13조 9조 원이었습니다. 그런데 4대강 살리기 사업으로 둔갑하면서 22조 2천억으로 늘었고요. 요게 이제 조금 이따 말씀드릴 지천 사업까지 합하면 42조 사업이 되는 겁니다. 예산 편성은 넘어가겠습니다. 위장 운하라는 거고, 4대강 사업의 문제는 홍수 예방은 불가능하고 오히려 키운다라고 하는 거죠. 보와 준설에 의해서 수질이 악화되고 생태계가 오히려 황폐화된다. 정부의 주장하고는 다 반대되는 얘기죠. 예산이 낭비되고 민생이 희생됐고 법과 절차를 무시했고 이런 내용입니다. 이 그림은 그냥 보시면 와닿죠. 12조 정도의 운하는 안 하는데 그보다 더 큰 규모의 4대강 설립이 삽질은 꼭 하겠다라고 하는 거죠. 그 다음에 운하와 4대강 사업이 비슷했던 내용들을 이렇게 표시를 한 건데요. 지금 4대강 사업의 후속 사업, 포스트 4대강 사업이 요 금강 사업, 그 다음에 영산강 사업뿐만 아니라 여기에 삽교천 사업 이런 것들인데 이것이 다 포함되면서 이제 운하 사업과 거의 똑같은 쌍둥이가 됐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요 내용은 운하 때와 4대강 사업 때를 비교한 건데 보와 준설 12개에서 16개, 수심, 준설의 깊이죠. 이게 수심이 4에서 6m, 6m, 저수로 폭이 100에서 200인데 똑같고요. 사업비는 12조에서 22조 2천억으로 늘었는데 골재 판매 수입이 있었죠, 운하 때는. 근데 4대강 사업 때는 골재 판매는 수입은 0원이고 다 어디에 가 있다? 농경지에 리모델링하러 올라가 있는데 그 비용을 오히려 농경지를 빌리는 비용을 오히려 정부가 현재 시가보다 한 4배 정도 비싸게 주고 있다. 이런 내용입니다. 홍수 예방은 불가능하다라고 하는 거고 우리나라에 물이 부족하지 않다라고 하는 얘기를 여기서 하고 있는 겁니다. 정부는 16년까지 10억 톤이 부족하니까 해야 되겠다라고 하는 건데 2006년도에 시민사회단체하고 전문가, 정부가 함께 만든 수자원 장기 종합계획, 이거에 의해서 지금 현재 많은 그 댐 건설이나 하천 정비나 이런 것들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에 의하면 2016년도에 5억 톤 정도가 부족합니다. 약 2배 정도를 정부가 지금 뻥튀기를 하고 있는 거고, 요걸 하기 위해서 그 4대강 사업을 하겠다라고 하는 건데, 이 10억 톤이 나왔던 이유는 여러분 혹시 얘기 들어보셨어요? 계산해서 10억 톤이 필요했던 게 아니라 4대강 사업에 준설하기 위한 수심과 넓이, 폭을 계산해서 그 체적을 구했더니 그게 물이 10억 톤 들어가는 그 규모더라. 그래서 정부가 물 10억 톤이 부족하다라고 하는 얘기를 한 것이다라고 하는 뒷말이 좀 있습니다. 확인되지는 않고 있는데 내부에 있는 사람들이 그런 얘기를 했다는 거고요. 문제는 정부가 어디서 물이 부족하다라고 얘기하느냐? 낙동강, 영산강, 그 낙동강, 한강인데요. 지금 보세요. 낙동강은 11년에 1,100만 톤이 남고 2016년에서야 비로소 한 2,100만 톤 정도가 부족하다라고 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영산강과 섬진강에서 오히려 물이 부족하다. 그러니까 어떻게 됐다? 한강과 낙동강 중심의 4대강 사업은 물 부족을 해결하기 위한 사업은 아니다라고 하는 얘기가 되는 거죠. 한국이 물 부족 국가가 아니라고 하는 얘기는 그냥 넘어가겠습니다. 그 다음 어디가 물이 부족하냐, 가뭄이 어디서 일어나느냐라고 하는 걸 보는 건데요. 대체로 여기가 경기 지역인 것은 서울 지역, 그 다음에 이쪽 영산강 지역이죠. 지금 4대강 사업은 다 이쪽 낙동강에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한강이죠. 그래서 빨간색이 이제 부족 지역인데 대체로 이게 그 비상급수 지역이 물이 부족한 지역들입니다. 시군, 읍면이고 대부분 여기 낙동강 수계에 몰려 있다라고, 그 낙동강과 영산강, 그다음에 한강 일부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홍수 예방 능력이 과장됐다는 거고요. 그다음에 홍수 피해. 그래서 홍수 예방을 하기 위해서 4대강 사업을 하니까 한다는 건데, 여러분들 다 아시는 내용이죠. 국가하천은 이미 하천 정비가 다 끝나서 별로 강 사업이 필요하지 않다. 그리고 홍수가 났던 건 3% 정도, 지방하천 55%, 소하천 40%. 그러니까 어디를 해야 된다 하더라도 주로 지방하천과 소하천을 해야 한다. 이게 작년 올해 4대강 사업하고 난 이후에 홍수기 때 나타난 문제들에서 확인이 되고 있죠. 그래서 우리나라 상류 지역에서 물을 빨리 빼기 위해서 이제 하류 쪽으로 막 댐을 만들어서 물을 비가 오게 되면 소위 홍수 조절이라 그래서 이제 통제를 하게 되는데, 그 강을 반듯하고 깊게 직선으로 개발을 해놨기 때문에 사실은 상류보다는 하류에 물이 도달하는 시간이 굉장히 빨라집니다. 그래서 강 하구 쪽에 홍수들이 주로 일어나게 되는데 낙동강 지역에 홍수가 주로 나는 지역들을 좀 써본 거예요. 그림으로 표시를 해본 건데 이게 낙동강 하구 쪽이고요. 그 다음에 김해 쪽입니다. 요런 지역들과 이게 지금 일치하는 거예요. 요 지역들의 습지를 만들어주면, 소위 홍수터나 저류지를 만들어주면 이 홍수 문제는 다 해결할 수 있다. 본류 주변에 본류의 홍수를 막기 위해서 제방을 높이고 하천 바닥을 준설하는 거에서 나아가서 굴착할 게 아니고 주변 지역에 이게 넓게 농경지를 사서 홍수터를 만들어주면 된다라고 하는 내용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래서 4대강 공사를 시작해서 진행을 하는 초기 그림인데요. 이게 올해 한 6월 정도의 그림입니다. 이게 요게 영산강 승천보, 그 다음에 저희가 그 점거농성을 했었던 한강 이포보, 그리고 이게 금강보입니다. 공주의 금강보인데, 물을 깨끗하게 한다라고 하는 거는 찾아볼 수 없죠. 그 다음에 생태계를 살리겠다라고 하는 것도 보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거의 전면적으로 다 뒤집어 까놨기 때문에 어렵고, 그래서 그림들을 좀 보시면 요렇게 되어 있는데, 요거는 이제 4대강 공사를 하면서 제방이나 이런 것들을 쌓았는데 이게 이제 오히려 문제가 되는 것들을 그려놓은 확인을 시켜준 거고요. 제방을 새로 쌓았는데 다시 무너졌다라고 하는 것이고, 여기는 콘크리트로 해놨는데 물의 힘이 세져서 이쪽을 침식해서 부서진 곳입니다. 근데 이건 4대강 본류는 아니고, 4대강 본류는 제가 조금 이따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이제 보건설과 준설에 의해서 수질을 개선한다고 했는데 악화되는 것을 좀 보여드리는 거고요. 댐으로 막혀 있는 데는 대체로 준설 계획이 4대강 준설 계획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2.0, 500만 톤, 낙동강에서 4억 4천만 톤 정도, 톤이라고 얘기하기보다는 세제곱미터, 금강에서 5천만 세제곱미터, 영산강에서 3천만 세제곱미터 정도 해서 총 5억 세제곱미터 정도를 준설을 할 계획입니다. 준설을 하게 되면 물이 깨끗해진다고 이명박 대통령은 말했는데, 여러분 그 환경부나 국립환경과학원 그리고 환경정책평가연구원은 우리나라 정부의 기관이고, 이 기관들이 준설이나 이런 것들이 어떤 문제를 생태계나 수질에 주는지를 얘기한 내용입니다. 하천 생태계를 훼손한다. 국토부가 한 얘기입니다. 자연형 하천에 반하는 사업이다. 환경부가 한 얘기고요. 그 다음에 환경정책평가연구원은 우리나라 최고의 환경정책을 평가해서 문제 제기를 하는 데이고, 사실은 원래 그러라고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환경영향평가를 검증하는 기관입니다. 네, 흙이에요. 미세 입자의 현탁, 흐려놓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탁도가 무지하게 증가한다는 거고, 입자에 부착되어 있는 영양염류나 독성화학물질을 물에 다시 녹여서 수질을 악화시킨다라고 하는 거고요. 대량 채취를 하게 되면 하상 구조와 지질 조성을 변화시키고 하상과 제방의 침식을 가져온다. 서식처 파괴 같은 영향을 준다. 이런 내용을 정부가 얘기를 했던 겁니다. 그런데 이 사람들이 4대강 사업을 하면서 어떻게 했어요? 저런 얘기를 단 한마디도 하지 않았죠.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그래서 4대강 수질, 생태계 파괴와 관련해서는 보시는 바와 같습니다. 수질이 악화되고 있는 거 보이는 거고, 공사 중이니까 그렇다. 공사가 끝나면 아주 보기 좋을 거다. 이런 얘기를 정부는 하고 있는 거고, 이게 여주에 굉장히 유명했던 바위늪급이라고 아까 그 강원래에서 그 아이가 정말 아름다웠던 자갈길, 억새길, 모래 거기가 있었던 곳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겁니다. 지금은 거의 이 형태를 찾아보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보에 의해서 했더니 수질이 막혀서 보마다 막혀서 정체 기간이 한 17일 정도면 10일 정도면 갈게 180일 정도 18배로 늘었다라고 하는 얘기고요. 이거는 김정환 교수님의 적입니다. 주민공동체를 다 파괴했죠. 북한강에 여러분 그 양평 두물머리 아시죠? 거기에서 유기농사를 짓고 있는 주민들 굉장히 한 30여 농가가 있었는데 다 쫓겨나고 지금 4농가 남아서 싸우고 있습니다. 낙동강 하류 지역의 김해, 그 다음에 양산, 부산 지역의 농민들 다 쫓겨났고요. 그러면서 지역 주민들을 정말 갈 곳이 없어서 많이 울고 있는 상황이고, 예산을 굉장히 많이 낭비했는데 2011년까지 지금 올해가 이제 9조 2천억 공사를 해서 거의 22조 2천억 중에 약 20조 정도를 올해까지 공사를 하게 됩니다. 한 2조 정도를 내년 사업으로 하게 되는데 거기에 더해서 정부가 포스트 4대강 사업을 발표를 했죠. 지류 사업의 1단계 15조에서 20조 원 사업을 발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수자원공사가 선투자한 8조 원의 돈을 보전을 해주려면 적어도 600조 원의 친수도시 개발 사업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친수구역 개발과 관련된 특별법을 정부가 통과를 시켰고 그 시행령을 4월 19일 날 통과를 시켜서 4월 5월부터 지금 그 친수법은 발효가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예산 낭비와 민생 예산의 희생을 얘기했던 거고 법과 절차를 무시하고 법과 절차를 무시했는데 국가재정법 뭔지 아시죠? 500억 원 총 규모 국고에서 300억 이상이 들어가는 국책사업에 대해서는 반드시 예비타당성 조사를 하게 돼 있는데 이것을 아주 급한 재해 예방 사업이라 그래서 면제를 했습니다. 하천법 위반됐는데 4대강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하천정비 기본계획, 유역종합 치수계획을 변경시켰어야 했어요. 이게 아까 수자원종합 기본계획과 연관되어 있는데 요거를 바꾸려면 하천법을 개정해야 합니다. 근데 그걸 하지 않았습니다. 환경영향평가법상 1년 4계절 생태계 조사나 수질조사 이런 걸 해야 되는데 아까 말씀드렸죠. 6개월 내에 다 끝냈다. 근데 환경영향평가를 하는 데 있어서도 5년 전 자료를 인용해서 3개월 만에 끝냈다라고 하는 거고 문화재 조사를 굉장히 열심히 해야 되는데 강 주변이 대부분 그 선사시대부터 사람들이 살았기 때문에 유적지가 많아요. 그러려면 지표조사도 해야 되고 수중조사도 해야 됩니다. 이런 것들을 거의 날림으로 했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지금 이제 4대강에서 법과 절차를 무시한 하천 4대강 사업에 대해서 국민소송을 진행하고 있는데 1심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패소했죠. 그래서 지금 항소심 하고 있는 중이고 지금 4대강의 행정법원의 항소 이유서를 제기를 해서 아마 6월 정도면 소송을 진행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4대강 공사 후에 강이 변화된 거와 관련해서 생태계 훼손된 거, 뿌구리 폐사 사건, 그 다음에 아까 그 친구가 걸었던 층층둥굴레가 있었던 이것도 멸종 다니고 있는 4대강 현장 조사 내용인데 이게 저희가 이제 점거농성을 했었던 이포보 공사 현장입니다. 요게 가동보고 여기에다가 커다란 수영장을 강변 수영장을 만드는 것으로 되어 있어요. 그리고 여기에 이제 계단이 있고, 근데 요게 다 물에 잠겨서 안 보이는데 이쪽이 지금 우한 도로가 있거든요. 이 도로에 이만큼이 제방이 유실됐습니다. 이 제방이 유실된 게 바로 여기고요. 여기가 유실된 이유가 이쪽에서 물이 흘러나왔기 때문인데, 이 사람들이 이제 여기를 물이 이 5월 1일에서 3일 사이에 상류 지역에서, 그러니까 원주 지역에서 한 83mm 정도 비가 많이 와서 물을 흘러나가도록 하기 위해서 텄다. 그래서 이 물들 때문에 여기가 제방이 무너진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 조사 현장을 가서 본 그 현장인데 이 정도로 콘크리트 발랐고요. 요 밑에가 제방이 그 경사가 일정 부분 있긴 하지만 그 위에 한 20cm 정도의 콘크리트로 바른 겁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물이 흐르도록 했는데 이게 어떻게 된 거예요? 다 깨진 거예요. 그래서 도로가 무너진. 그래서 4대강 사업이 아무리 제방을 높이 쌓고 한다 하더라도 강물이 불어나고 물이 많아지고 그래서 수압이 세지면 어떻다? 도로 제방을 침식시키는 것, 도로를 끊어내는 것, 그리고 구미와 광주에서 일어난 것처럼 상수도관 같은 것도 파열할 수 있다. 그래서 사람들이 단수와 같은 어려움을 겪을 수밖에 없다라고 하는 내용입니다. 시민사회 얘기를 좀 넘어가겠습니다. 다 좀 지난 내용이고요. 지금 좀 전에 여러분들 그 4.27 보선 이후 잠깐 평가하셨던 것 같은데 6.2지선 4.27 보선에서는 사실상 4대강 심판론을 국민들이 민심이 수용해줬다라고 저희가 보고 있습니다. 6.2 지방선거에서 명확했죠. 한강을 제외하고 한강과 낙동강 상류를 제외하고는 대부분의 지역에서 4대강 사업을 반대하는 지방정부가 탄생을 했습니다. 그랬거나 아니면 지방의회를 장악했거나 둘 중에 하나였죠. 그래서 정부가 일방적으로 밀어붙이는 4대강 사업은 안 된다라고 하는 것으로 결론이 난 거고, 이번에 4.27 보선에서는 공사의 문제점, 공사 시작한 이후에 30명의 노동자가 현장에서 사망한 사건이 있었고, 탁수 문제, 그다음에 생태계 파괴 문제, 그리고 친수법이라고 하는 것들을 통해서 4대강의 체계적인 난개발을 정부가 아주 조직적인 난개발을 하고 22조 2천억 더하기 20조 더하기 600조가 될지 알 수 없는 친수개발이라고 하는 돈을 전국 각지에 풀어서 사실상 2012년에 대선과 총선과 대선에서 조직적인 표를 돈으로 사겠다라고 하는 매표 행위에 대하여 국민들은 안 된다라고 하는 심판을 한 것이다라고 보고 있고요. 그렇지만 정부는 여전히 4대강 사업 운동을 반대하는 운동을 탄압하고 있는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4대강 그렇지만 국민들은 정부의 얘기를 듣지 않죠. 정부가 하고 있는 얘기가 진실이 아니다라고 하는 걸 잘 알고 있고, 독일에서 시위하는 외국인들조차 그는 맨날 거짓말만 한다 이런 얘기를 피켓에 써서 정말 한국 국민들을 낯뜨겁게 했었던 그런 상황이 있습니다. 4대강 사업 반대 여론은 여전히 70%대를 유지하고 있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clears throat> 4대강 사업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씀을 드리면 어떻게 할 거냐. 국민 10명 중에 7, 8명이 반대하는 사업이다. 그래서 정부가 홍보하는 논리는 이런 겁니다. 사업진도 80%인데 중단하면 손해다. 또 하나가 뭐예요? 만들어 놓으면 유럽 하천 같아서 박수 칠 거다. 보기 좋을 거다. 그런데 여러분 어떻습니까? 지금 진행되고 있는 상황을 봐도 그렇고 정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수질오염의 문제, 그다음 민생 파탄의 문제, 복지예산 희생의 문제, 그리고 지역 공동체의 파괴 문제, 그리고 또 사람들이 마실 물의 위기 이런 것들을 본다면 99.9%가 완공하더라도 다시 복원해야 되는 것이 정답이다. 지금 중단하는 것이 가장 좋은 해법이겠고 99.9%가 진행이 되더라도 끝내고 결국은 뜯어내는 게 해답이다라고 하는 거고요. 6.2 지방선거, 그 다음에 4.27 재보선에서 나타난 것들을 훨씬 더 이어서 올해 열심히 반대운동을 진행하고 공사를 중단하는 활동, 그 다음에 친수법이 시행되지 못하도록 하는 활동들을 진행하면서 2012년 총선과 대선에서 반드시 4대강 사업의 대안을 가지고 심판하도록 하는 활동들을 해야 될 거라는 것이고요. 요것만 잠깐 말씀드리겠습니다. 급하시죠 지금? 뒤에서 자꾸 박수 치시고 계세요. <laughs> 그래서 요게 이제 잠깐 4대강 사업과 관련된 얘기를 하면 포스트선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지방하천이 정말 많은데 1000여 개까지 소하천까지 합하면 2000여 개 됩니다. 근데 그 중에서 400곳의 하천 정비를 추진하겠다는 것이고 이것을 4대강 사업 계획을 할 때 2009년에 정부가 같이 용역을 했었습니다. 그 내용을 지금 발표하지 않고 있는 거고 올 6월에 원래 발표할 예정이었는데 이걸 지금 국민 여론이 안 좋으니까 뒤로 미루고 있습니다. 2015년까지 1단계 약 20조 원, 그 다음에 2단계까지 한다면 40조 정도 들어갈 전망입니다. 정부는 아직까지 1단계 20조 원만 그것도 얘기를 하고 있고 아직까지 재정이 확정되지 않았다라고 하는 얘기로 국민들을 안심시키고 있는 상황이고요. 30개의 상류에 사방댐보단 약간 큰 댐을 더 건설하겠다라고 한 예정입니다. 건설할 예정인데 이게 뭐 때문에요? 하천 유지 유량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럽니다. 4대강과 똑같은 복사판입니다. 홍수 예방을 위해서 제방을 높이고 하상을 준설하는 계획이고요. 여기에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동진 만경강과 삽교천, 금강, 갑천, 미호천 수계도 들어가 있어서 원래 정부가 하려고 이명박 대통령이 후보 시절에 하려고 했던 한반도 대운하를 하는 계획과 정말 똑같다라고 하는 내용이고요. 이 주변 지역에 이제 개발하기 위해서 친수구역 활용 특별법을 제정을 했고 여기에 지금 주거, 산업, 관광, 문화, 레저, 마리나 항만. 여기 오시다 보니까 그 항구들이 많았죠. 거기서 이제 요트 타고 노는 그런 일들을 많이 하는데 그런 항구까지 많이 만들겠다는 겁니다. 이런 사업을 하려면 주변에 사람들이 놀러 올 사람들이 살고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인구가 밀집이 되어 있거나 개발 들어와서 놀 사람들이 있는 대도시 주변 지역이어야 합니다. 최소 2곳에서 10곳을 지금 정부가 할 예정이고, 저희는 한강의 여주, 그 다음에 양평, 낙동강의 구미, 대구가 아마 그 핵심 대상 지역이라고, 1순위 대상 지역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의 토지 소유주들 누군지, 그 일을 추진해서 이득을 보는 사람들이 누구인지를 정확하게 알리는 활동들을 좀 진행할 예정이고, 여러분 같이 도와주시면 좋겠습니다. 더불어서 2012년 총선 대선에서 정말 전국적 개발 사업을 본격화해서 이 정권이 정권 재창출, 그 다음에 국회를 장악하려고 하는 의도를 갖고 있는데 이것을 반드시 저지를 하자라고 하는 내용을 말씀드리는 것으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아이고, 우리 선생님.